자, how do라고 했죠. 어떻게 tardigrades survive such harsh environment 해서 완보 동물들은 어떻게 생존할까? 자, such, such요. 그런 거친 환경에서 어떻게 생존할 수 있을까? 그렇다면 자, many things에서 많은 것들이 여전히 알려져 있다. 그래서 수동태로 나오죠. 여전히 알려져 있다. About their survival tactics. 그들의 생존 전략에 대해서. 그러나 but one trick they employ to fight dry seasons에서 dry season이 뭐예요? 건기, 어, 비 내리지 않는. 자, 그들이 건기에 맞서 싸우기 위해 그들이 사용하는 한 가지 비결은, 원래 이 트릭은 속임수란 뜻이지만 여기서는 비결. 그들이 건기에 맞서 싸우기 위해 사용하는 하나의 비결은 자, is relatively well documented에서 상대적으로 잘 기록되어 있다. 해서 수동태죠. 자, 보시면 잘 기록되어 있다. 동사를 수식하는 부사고 relatively 부사를 수식하는 부사죠. 자, they rely on에서 cryptobiosis에서 그들은 그들은 어디에 의존한대? Cryptobiosis 이게 뭐예요? 휴면 상태에 의존한다. 그래서 rely on이 depend on, 그다음에 count on 어디 어디에 의존하다. 휴면 상태에 의존한다. 휴면 상태. 그리고 그것이 계속적 용법이니까 that으로 바꿀 수 없지. 그것이 is when they don't die. 자, 그들이 죽은 것이 아니라, 그죠? 자, not A but B 얘기하는 거예요. Not A but B. Not A but B. A가 아니라 B인. 그리고 그것은 때이다 해서 이 관계부사거든요. 관계부사. 그들이 죽은 것이 아니라 go into a state 상태로 들어가는 때이다. 이 언어 상태에 이렇게 where 나와 있으니까 관계부사죠. 자, 왜 which 못 쓰는지 봅시다. Which를 쓰게 되면 목적격 관계대명사입니다. 자, their metabolism, 그들의 신진대사가 신진대사가 decreases to one point one one 그러니까 영 점 영일 퍼센트 of normal activity, 평상시 활동의 영 점 영일 퍼센트까지 떨어지는 상태이다 해서 decrease는 자동사기 때문에 요 뒤에 목적어가 필요 없습니다. 목적어가 필요 없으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를 쓸 수가 없다는 얘기죠. 요 문장 이해되셨나요? 자, 신진대사를 하려면 말 그대로 산소를 호흡해서 내 장기에 산소를 불어넣고, 그치? 음식을 섭취해서 그 음식의 에너지원으로 살아가는 건데 그것을 안 하는 거니까, 그치? 안 하니까 안 먹어도 살 수 있는 거야. 신진대사를 안 하니까. So they do this. 그들은 이것을 한다. 그러면 밑줄 친 이것이 의미하는 것을 우리말로 옮기시오라고 하면 뭘 쓰시면 돼요? 요 문장을 쓰시면 되죠. 요 문장. 그지? 요 상태를 한다는 거지. 신진대사를 영 점 영일 퍼센트까지 떨어뜨리는 것을 한다는 거죠. 자, 뭐함으로써? by curling up, 몸을 맘으로써, 그래서 말림으로써, 그리고 drying out their body죠. 몸을 웅크리고 drying out, 몸을 말림으로써 해서 이렇게 by ing 이렇게 병렬로 나오죠. 그래서 curling up, 웅크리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최소한 몸의 크기를 작게, 부피를 작게 만들고 그 다음에 수분을 싹 빼버려, 겉에. 어. They can remain, 그들은 남아있을 수 있다. In this dehydrated state for decades, 수십 년 동안 이런 탈수 상태로, 탈수의 상태에서 남아있을 수 있다. 수십 년 동안. They avoid. 자, avoid는 ing만 써야 됩니다. avoid는 finish ing, enjoy ing, avoid ing 기억나시죠? 음, to부정사 쓰시면 안 돼요. avoid는. 그들은 피한다. Going completely dry. 이제 완전히 마르는 것을, 말라버리는 것을 피한다. With the help of some protectants. 자, 그들 몇몇 몇몇 어, 보호제의 도움으로. 자, protect가 보호하다고요. 자, protectant 참 보호제. 몇몇 보호제의 도움으로 완전한 탈수를 피한다. In their body mass에서 그들의 몸속 덩어리에 있는. 그리고 그것이 which prevent the main components of their cells. 자, 그들의 세포의 주요 구성 요소들, 주요 구성 요소들을 막아 예방해 준다. 음.
Including 콤마 ing 나오면 계속 나오죠. 뭐뭐 하면서, 어, 포함하면서 그들의 디엔에이를 from 그들이 뭐 하는 걸 어, being destroyed 파괴되는 것을. 자, 여기서 prevent A from B 이렇게 좀 떨어져 나오죠. 여기서는 지금 being destroyed 파괴되는 거니까 destroying 하면 안 돼요. 이러면 파괴하는 게 됩니다. 수동의 의미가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from A keep prevent A from B는 A가 B 하는 것을 막다. 그래서 keep, stop, 그 다음에 prohibit, 그 다음에 ban, hinder 이런 것들 동의어들을 좀 기억하시면 돼요. Prevent 대신에 쓸 수 있는 말들입니다. 그리고 A가 B 하는 것을 막다. B 하는 것을 막다. 아셨어요? 어. 자, when exposed to water. 자, 물에 노출되었을 때, 자, 이게 지금 과거 분사로 나오지? 이게 exposing과 exposed 이렇게 고르는 문제가 나오면 분사 구문이기 때문에 주절의 주어가 하는지 당하는지를 보셔야 돼요. 얘 같은 경우는 when they are exposed. 자, 요 부사절에서 자, 우리 분사구문 만드는 거 요즘 중학교 이 학년 애들이 배우고 있거든. 접속사 빼는데 시간의 의미를 명확하기 위해서 써도 되고 주어 같으니까 빼고, 자, being exposed 이렇게 나오죠. 그런데 요 being 다음에 또 과거 분사, 즉 현재 분사, 과거 분사가 나오면 요 being도 생략을 하기 때문에 when exposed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노출될 때라고 보셔야 돼요. 이해되셨나요? 어. 자, 물에 노출될 때 they 그들은 rehydrate and reawaken, awaken 했죠. 자, 그들은 다시 뭐예요? 다시 깨어나고 그 다음에 다시 흡수한다. 그러니까 그들은 재흡수하고 물을 재흡수하고 어, 다시 깨어난다. awake 했잖아. re 들어가서 다시 다시 흡수하고 hydrate 다시 깨어난다. 그러니까 이 건조 상태 수십 년 동안 있다가 이제 물에 닿으면 그 물을 흡수하면서 다시 살아난다가 되는 거죠. Their ability to cope with extreme heat and cold, radiation and pressure라고 해서 그들이 극한의 열과 추위, 방사선 그리고 압력에 cope with 뭐 하는 것은, 대처하는 것은, 자, 여기서 cope with 대처하다, 대처하는 능력은, 그래서 여기는 ability를 수식해주고 있는 형용사적 용법. 대처하는 능력은 is still under investigation, 여전히 조사 중이다. 자, 이게 investigation이 조사라는 뜻인데, 자, under가 들어갔으니까 조사 아래 있다 해서 조사 중인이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죠. 아직까지 다 드러난 건 아니라는 거지. 질문?